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IT 소식을 전달드리는 전파뉴스의 전파남입니다. 오늘은 그간 나왔던 S10 라이트, 노트 10 라이트, 그리고 S11에 관한 루머들을 모아봤어요. 먼저 노트 10 라이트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노트 10 라이트는 기존 노트 10에 비해 성능이 크게 떨어졌어요. 프로세서로 엑시노스 9820을 채용을 했다는데 이거는 갤럭시 S9에 들어간 프로세서와 똑같거든요. 현 세대 노트 10은 스냅드래곤 855를 쓰고 있는데 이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845와 경쟁하는 모델입니다. 램도 반토막이 나갔고 실제 성능 차이가 노트 10에 비해서 꽤 날 것 같습니다. 다만 메인 카메라의 화소가 4800만 화소로 올라가고 자주 사용되지 않는 망원 기능 대신에 접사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이 노트 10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노트의 이름을 달고 나온 그냥 보급형 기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S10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노트 10 라이트와는 약간 분위기가 다른데요. 스냅드래곤 855를 채용해서 기존의 아시아권의 엑시노스를 채용했던 모델보다 오히려 성능이 더 올라갔어요. 액정 크기도 6.7인치로 S10 플러스 5G급으로 커졌어요. 카메라는 노트 10 라이트와 똑같이 화소수는 4800만 화소로 업그레이드 된 대신에 망원 렌즈가 빠지고 접사 렌즈가 들어갔어요. 노트 10 라이트 같은 경우에 다운그레이드, S10 라이트 같은 경우에 약간 업그레이드 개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성능도 S10 라이트가 더 좋은 관계로 S10 라이트 같은 경우에 약 750불 정도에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노트 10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650불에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S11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은 S11은 S10처럼 세 가지 버전으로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S11, S11e, S11 플러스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올 예정이고요. 이번에는 모두 엣지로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스펙 같은 경우에는 S11e를 제외한 두 가지는 전부 다 QHD 플러스에 120Hz를 지원한다고 하네요. 아마 프로세서보다도 사람들이 이 120Hz 액정에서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큰 체감을 느낄 것 같아요. 프로세서는 이번에 엑시노스를 사용하지 않고 아시아권에서도 스냅드래곤 865 제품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번 S11에서 가장 크게 변하는 건 카메라인데요. 현재 샤오미에 먼저 납품해서 탑재된 1억 화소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게 단순히 화소만 늘린 게 아니라 S7부터 노트 10까지 유지하고 있던 2.55분의 1인치 이미지 센서를 드디어 버리고 1.3분의 1인치 센서로 크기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실제로 센서 크기도 훨씬 더 커지고 화소수도 엄청나게 증가했기 때문에 실사용자들의 화질 증가 체감이 확실히 느껴질 것 같고요. 현재 루머로는 굉장히 높은 ISO 고감도에서도 상당히 적은 노이즈가 보이게끔 이미지 처리를 한다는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야간 촬영 시에는 상당히 독보적인 결과물을 내지 않을까 싶네요.
망원의 경우에도 기존의 삼성에서는 광학 2배줌까지만 지원해서 다른 제조사에 비해서 좀 떨어졌었는데 이번 S11에는 광학 5배줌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S10 라이트나 노트 10 라이트에 매크로 렌즈가 삽입된 걸로 봐서는 아마 S11에서도 매크로 렌즈가 삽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11e에는 카메라 3개, S11에는 카메라 4개, S11 플러스에는 카메라 5개가 들어간다는 썰이 있는데 나머지 하나는 잘 모르겠어요, 뭔지. 네, 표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나오고요. 사실상 노트 10 라이트는 노트 10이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이용한 라이트 유저와 효도폰용으로 판매를 노린 듯 하고요. S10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애플의 정책처럼 신제품이 나오면은 구형 모델을 약간 보급형 기기처럼 만들어서 저렴하게 팔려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다만 삼성에서는 보급형 시리즈로 아이폰과는 다르게 A 시리즈가 이미 존재하고 있어서 S10 라이트랑은 가격대도 시장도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제가 생각하기에 이상하긴 하네요. 뭔가 큰 그림이 있으시겠죠? S11 같은 경우에는 120Hz의 디스플레이가 채용이 되고 카메라가 정말 대폭적으로 좋아져서 일반 유저들이 기기 변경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 다른 폰에 비해서 훨씬 더 큰 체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아직까지 이 모든 정보들은 루머일 뿐이고요. 정확한 정보는 다다음 주 1월 7일인가에 열리는 CES 2020에서 갤럭시 11 뿐만 아니라 카카오 가전제품, 다양한 가전제품들이 발표가 될 건데 CES 2020 이후에 정확한 정보가 나오면 다시 정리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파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